어, 너 아직 있었어? 그 말보다 더 아팠던 건 아무 말도 없었다는 것이다. 그저 내가 말했을 때 모두가 고개를 돌리고 아무 일 없다는 듯 대화를 이어갈 때, 그 순간 나는 투명 인간이 된 것 같았다. 존재는 분명 여기 있는데 아무도 나를 보지 않는 세계. 그게 진짜 무시다. 차라리 차갑게 말이라도 걸어줬으면 좋겠는데 그들은 날 완전히 없는 사람으로 만들어버린다. 이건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니다. 무시당하는 경험은 인간의 가장 깊은 감정, 소속의 욕구를 정면으로 건드린다. 심리학자 아브라함 매슬로우는 말한다. 인간은 생존 다음으로 타인에게 받아들여주고 싶어한다. 하지만 그 순간 나는 그 욕구마저 부정당하는 기분이었다. 넌 지금 우리 안에 없어. 그 조용한 선언이 내 뼛속까지 파고들었다. 사람들은 말한다. 별거 아니야. 예민하게 굴지 마. 하지만 그들은 모른다. 말없이 무시당하는 그 순간 사람이 얼마나 깊이 흔들리는지를. 그건 단순한 자존심의 상처가 아니라 존재 자체를 부정당하는 느낌이니까. 이 영상은 그 침묵의 순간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한다. 당신이 겪었던 아무 말 없이 지나쳐간 그 서늘한 외면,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인간관계의 진실, 심리적 역학, 그리고 우리가 지켜야 할 단단한 무언가에 대해. 혹시 지금 이 말을 듣고 있는 당신, 마음속 어딘가에서 한 장면이 떠오르지는 않는가? 그 순간 당신은 어떤 표정을 하고 있었는가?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당신은 정말 괜찮았는가? 어릴 적 일이었다. 초등학교 2학년 나는 손을 번쩍 들고 있었다. 수업 시간 선생님이 질문을 던졌고 나는 그 답을 안다고 확신했다. 심장이 콩콩 뛰었고 손끝이 저릿하게 아플 만큼 들고 있었지만 선생님의 눈은 나를 스치지 않았다. 대신 옆자리 아이를 불러 세웠고 그 아이는 아무 말 없이 어버버거리다가 틀린 답을 말했다. 그 순간 나는 틀려도 불러주는 사람보다도 못한 존재가 된 기분이었다. 그날 집에 돌아오는 길 나는 말이 없었다. 엄마는 왜 이렇게 조용하냐고 물었고 나는 그냥 피곤하다고 말했다. 하지만 속은 울고 있었다. 단지 말을 걸어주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나는 하루 종일 가치 없는 사람처럼 느껴졌으니까 그게 무시였다. 누군가에게는 사소한 외면이지만 내겐 세상의 끝처럼 느껴졌던 순간, 그 후 나는 조금씩 달라졌다. 손을 드는 횟수가 줄었고 누군가에게 먼저 말을 거는 일이 줄었다. 내가 또다시 그 조용한 무시 속에 갇힐까봐. 그래서 애써 묻어두고 덮어두고 괜찮은 척했다. 하지만 이상한 건 시간이 지나도 그때의 감정은 사라지지 않았다. 어린 나에게 남겨진 그 침묵의 상처는 나도 모르게 내 성격의 일부가 되었다. 사람들은 종종 말한다. 지나간 일은 잊어버려야지. 하지만 당신도 알 것이다. 진짜 상처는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흘러간 순간에 새겨진다는 걸.
그 침묵이 우리의 기억 가장 깊은 곳에 조용히 자리를 잡고 있다는 걸. 당신은 언제 처음으로 무시당했다고 느꼈는가? 그 기억은 여전히 당신 안에서 조용히 웅크리고 있지는 않은가? 그날은 월요일이었다. 주간회의 시간, 나는 누구보다 먼저 출근해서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했다. 기획안, 수치 분석, 자료까지 밤새 다듬었다. 한 줄이라도 틀리면 안 될 것 같아서 몇 번이고 리허설까지 마쳤다. 그리고 회의가 시작됐다. 내 차례가 오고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문을 열었다. 하지만 시작하자마자 누군가 휴대폰을 확인했고 다른 누군가는 노트북 자판을 두드리기 시작했다. 심지어 상사는 창밖을 보고 있었다. 아무도 내 눈을 마주치지 않았고 누구도 고개를 끄덕이지 않았다. 한 사람은 내 말이 끝나자 이렇게 말했다. 다음 주제 넘어가시죠. 그 말 한마디에 나는 허공으로 떨어진 기분이었다. 방금 전까지 준비한 모든 노력이 존재 자체가 그 침묵 속에서 완전히 증발한 것 같았다. 무시란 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하지만 직장에서의 무시는 다르다. 그건 곧 내 능력, 내 가치를 의심하게 만든다. 나는 충분히 준비했고 성실했고 정당했다. 그런데도 외면당했다는 건 넌 아무리 노력해도 중요하지 않아라는 말과 같았다. 그날 이후 나는 내 아이디어를 꺼내는 일이 두려워졌다. 말을 하면서도 먼저 눈치를 보게 되고 반응이 없으면 스스로 포기했다. 그리고 혼잣말처럼 스스로를 위로했다. 괜찮아, 이번에도 원래 그런 거니까. 그런데 정말 괜찮은 걸까? 왜 우리는 이렇게 쉽게 사람을 지워버릴 수 있는 걸까? 그리고 왜 그 침묵에 맞서 말하지 못하고 스스로를 접는 걸까? 말없이 무시당하는 순간 우리는 자주 스스로를 속인다. 상처받지 않았다고, 괜찮다고, 별일 아니라고. 하지만 마음은 기억하고 있다. 그 차가운 회의실, 공기조차 무심했던 그날을. 혹시 지금 당신도 누군가의 침묵 속에 갇혀있지는 않은가? 야, 우리 어제 진짜 웃겼잖아. 그 얘기 다시 해봐. 친구들 사이에서 터지는 웃음소리. 하지만 나는 웃지 못했다. 그 농담의 배경이 된 자리에 나는 없었다. 그 자리가 뭔지도 몰랐다. 그리고 더 이상한 건 그 누구도 나를 초대하지 않았다는 사실이었다. 고등학교 시절 내겐 늘 붙어 다니던 친구들이 있었다. 같이 급식을 먹고 도서관에 가고 밤엔 단톡방에서 하루를 마무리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조용히 대화가 끊기기 시작했다. 단톡방은 여전히 살아있었지만 더 이상 내 이름은 언급되지 않았다. 모임이 생겨도 연락은 없었고 우연히 마주쳐도 아, 말 안 했었나? 라는 무심한 한마디로 끝났다. 사람들은 이런 걸 서서히 멀어졌을 뿐이라고 말한다. 하지만 무언가를 잃는 건 언제나 조용히 시작된다. 그 어떤 다툼도 없었고 이유도 설명되지 않았다. 그저 나는 자연스럽게 제외당했다.
그리고 나는 내 탓을 했다. 내가 너무 재미없었나? 내가 분위기를 깼었나? 혹시 내가 뭔가 잘못했나? 무시란 말이 꼭 직설적으로 들려야만 상처가 되는 게 아니다. 가장 깊게 파고드는 무시는 말없이 조용히 관계를 끊는 방식으로 다가온다. 우리는 흔히 존중을 말하지만 진짜 존중이란 함께 웃는 것보다 누군가를 의도적으로 놓치지 않는 것이다. 모임에 불러주는 일, 대화에 포함시켜주는 일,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 안에 누군가의 자존이 달려있다. 내가 빠진 그 대화 속에서 나는 단지 없어도 되는 사람이 되어버렸다. 그렇게 나는 천천히 웃음을 잃었다. 당신도 그런 적이 있는가? 대화는 계속되는데 당신만 모르는 이야기 속에서 조용히 멀어졌던 기억. 그건 정말 서운함이 아니라 존재의 소외다. 그리고 그 순간 마음 한구석이 조용히 얼어붙는다. 가족은 마지막 남은 안식처라 믿었다. 세상 어디에서도 무시당해도 적어도 집에서는 받아들여질 거라고. 하지만 그 믿음은 식탁 위에서 무너졌다. 오늘 회사에서 말이야. 나는 하루 동안 있었던 일을 조심스럽게 꺼냈다. 말을 시작하자마자 아버지는 신문을 넘겼고 어머니는 반찬 그릇을 옮기며 말했다. 밥이나 먹어. 말은 나중에. 그 순간 나는 알 수 없는 벽에 부딪혔다. 그 나중은 결코 오지 않았다. 그저 그렇게 말은 사라지고 내 존재도 함께 희미해졌다. 가족 안에서의 무시는 특별히 더 깊다. 왜냐하면 거긴 말하지 않아도 알아줄 거라 믿는 공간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바로 그 믿음이 배신당할 때 상처는 훨씬 깊게 새겨진다. 무시란 건 단지 말을 듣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감정과 이야기를 존재하지 않는 듯 대하는 태도다. 형은 늘 중심에 있었다. 무슨 말을 해도 아버지는 웃었고 어머니는 귀를 기울였다. 반면 나는 늘 그래그래로 흘러가는 대화의 가장자리였다. 어릴 땐 그게 그냥 서운함인 줄 알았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서야 알게 됐다. 그건 서운함이 아니라 존재의 비교였고 그 비교 속에서 나는 스스로를 지워가고 있었던 거다. 우리는 왜 가족에게 더 많은 걸 기대할까? 왜 그들에게만큼은 나를 봐달라고 애타게 바라게 될까? 그건 어쩌면 가장 처음으로 세상에 나를 보여준 존재들이기 때문일 것이다. 그러나 그들에게조차 반복해서 무시당하는 순간 우리는 세상 어디에도 나를 온전히 보여줄 곳이 없다고 느끼게 된다. 말없이 흘러가는 저녁 식탁. 소리가 없는 공간에서 가장 깊은 상처가 만들어진다. 말을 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듣고 싶어하지 않는 그 마음의 귀막음, 이 사람을 가장 외롭게 만든다. 혹시 당신도 지금 그 조용한 식탁에 앉아있진 않은가? 메시지는 읽음으로 바뀌었지만 답장은 오지 않았다. 그 한 줄의 회신을 기다리며 핸드폰을 몇 번이고 들여다봤다. 대화창을 닫았다가 다시 열고 혹시 내가 보낸 말이 이상했나 고민하고 결국에는 아무 말도 하지 않기로 했다. 연인과의 침묵은 유난히 날선다. 특히 그 침묵이 의도적이라는 걸 알게 되는 순간 그건 말보다 더 큰 고통으로 다가온다. 분명 어제까지만 해도 다정했는데 아무 이유 없이 차가워진 눈빛과 건조한 말투, 그리고 하루, 이틀, 사흘 동안 이어지는 무반응. 이해하려고 노력해본다. 바쁠 수도 있어. 기분이 안 좋을 수도 있지. 내가 너무 예민한 걸지도. 하지만 그런 스스로의 합리화도 10번 넘게 씹히는 침묵 앞에서 무너진다. 답이 없는 것, 이곳 답이라는 걸 어느 순간 우리는 깨닫게 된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무시당하는 건 단순한 감정의 상처가 아니다. 그건 존재의 부정이다. 나는 이 사람에게 의미 있는 존재가 아니었나? 그 질문은 연애가 아니라 존엄의 문제로 번진다. 말하지 않아도 알겠지? 그 말은 달콤해 보이지만 사실은 상대에게 짐을 떠넘기는 표현이다. 사랑은 눈빛으로도 통한다지만 그건 서로가 보고 싶어 할 때의 이야기다. 보고 싶지 않은 사람의 눈빛은 차라리 말보다도 매정하다. 나는 그 사람에게 사랑을 구걸한 게 아니다. 다만 최소한의 진심을 확인하고 싶었던 것뿐이다. 그런데 그 진심조차 읽고도 무시당하는 순간 사람은 깊은 우물 속으로 가라앉는다. 그 우물의 이름은 자기 부정이다. 사랑은 말로 시작되지만 말 없는 순간에 가장 크게 무너진다. 당신은 지금 누군가의 침묵 속에서 조용히 사라지고 있지 않은가? 괜찮아. 난 신경 안 써. 스스로 그렇게 말했던 순간들이 있다. 하지만 그 말 속에는 진짜 무관심이 아니라 버림받을까 두려운 마음이 숨어 있었다. 무시당한 사람의 마음은 복잡하다. 분명 상처받았는데도 내색하지 않는다. 조용히 웃으며 넘기고 아무렇지 않은 척 행동한다. 왜냐면 또다시 외면당할까봐. 내가 감정을 드러내는 순간 별것도 아닌 일에 예민하다는 꼬리표가 붙을까봐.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방어기제라 부른다. 그중 하나가 합리화다. 무시당한 경험을 스스로 정당화하면서 마음속 상처를 덮으려 한다. 바쁘겠지. 내가 말을 이상하게 했나 보다. 그냥 그런 성격일 거야. 하지만 그럴수록 마음은 말라간다. 진짜 하고 싶은 말은 삼키고 진짜 감정은 눌러놓고 결국 자신도 모르게 사람을 피하게 된다. 더 이상 다가가지 않게 되고 먼저 연락하지 않게 되며 점점 내 마음의 문을 걸어 잠근다. 그리고 혼자 생각한다. 역시 나는 중요하지 않은 사람이야. 이건 상처 그 자체가 아니라 상처를 반복적으로 겪으며 만들어지는 정체성의 균열이다. 무시당하는 순간들이 쌓이면 사람은 점점 스스로를 작게 만든다. 눈에 띄면 안 된다고, 조용히 지내야 한다고, 기대하지 말자고. 하지만 그렇게 조용히 사라져가는 사이 우리는 점점 우리답지 않은 사람이 되어간다. 진짜 나를 잃어가면서도 그 누구도 그것을 알아채지 못한다. 당신은 언제부터 감정을 감추는 데 익숙해졌는가?
무시당하지 않기 위해 나를 버린 적은 없었는가? 그 침묵 속에서 당신은 얼마나 자신을 억눌러야 했는가? 왜 그 사람은 나를 무시했을까? 그 질문을 품은 채로 몇 날 며칠을 보내본 적이 있을 것이다. 대놓고 무례한 말도 아니었고 공격적인 행동도 아니었다. 그저 말없이 지나쳤고 아무런 반응 없이 나를 통과했을 뿐이다. 그런데 왜 그렇게 아플까? 그리고 도대체 왜 사람들은 무시로 반응하는 걸까? 심리학자들은 그 원인을 다양한 방식으로 분석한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회피형 애착이다. 어릴 적 감정을 표현했을 때 부정적 반응을 받았거나 외면당한 사람일수록 성인이 되어도 타인의 감정을 피하는 경향이 강하다. 이들은 타인과 거리를 두고 싶어하며 자신이 흔들리지 않도록 먼저 무시하는 방식으로 방어한다. 또 하나의 이유는 권력감의 확인이다. 무시란 건 일종의 힘이다. 말을 걸지 않아도 반응하지 않아도 상대의 감정을 흔들 수 있기 때문이다. 특히 불안한 사람일수록 다른 사람보다 위에 서야 안심이 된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반응을 줄이고 상대를 애매한 경계에 세워놓는다. 그 안에서 상대가 불편해지는 걸 보며 자신의 존재감을 확인하는 것이다. 때론 무시는 질투에서 비롯되기도 한다. 상대가 부럽고 불편하고 인정하고 싶지 않을 때 사람은 침묵을 선택한다. 칭찬도 하지 않고 대화도 피하며 마치 그 사람을 존재하지 않는 사람처럼 만든다. 그건 차라리 공격보다 더 무서운 방어 방식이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그들의 이유가 곧 나의 가치가 아니라는 것이다. 그들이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 이해하는 건 필요하다. 하지만 그들이 나를 어떻게 대했느냐가 내 존재를 결정짓는 잣대가 되어서는 안 된다. 무시란 건 결국 무시하는 사람의 내면을 보여주는 거울일 뿐이다. 그 거울에 내가 왜곡되어 비칠 필요는 없다. 그 사람의 침묵 속에 당신의 가치를 놓아두지 마라. 참지 말걸 그랬어. 무시당한 직후엔 늘 이 생각이 먼저 들었다. 왜 나는 그 자리에서 한마디도 하지 못했을까? 왜 그렇게 얼어붙었을까? 왜 또 아무렇지 않은 척 했을까? 그 억눌린 감정은 결국 어딘가에서 폭발하고 만다. 혼자 있는 방 안에서 물건을 던지거나 소셜미디어에 의미심장한 글을 올리거나 전혀 상관없는 사람에게 날카롭게 쏘아붙인다. 그건 그 사람에게 화난 게 아니라 무시당한 나 자신에게 분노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때때로 과하게 반응한다. 평소엔 침묵했지만 어느 날 갑자기 감정이 넘쳐 흐르고 만다. 그건 오래 참아온 사람이 무너질 때 나타나는 특징이다. 마치 얇은 얼음이 갑자기 쩍 갈라지듯 소리 없이 견디던 내면이 한순간에 폭풍처럼 터져버리는 것이다. 또는 반대로 우리는 복수심을 갖는다. 그래, 나중에 네가 필요할 땐 내가 무시해 줄게. 지금은 웃고 있어도 언젠가는 내가 더 높이 올라가 있을 거야. 하지만 그 감정의 뿌리에는 늘 상처받은 자존감이 있다. 복수란 결국 상대에게 내가 얼마나 상처받았는지를 스스로 인정하는 방식이기도 하다. 문제는 이 모든 반응이 결국 나를 더 힘들게 만든다는 점이다. 감정에 휘둘리고 자존심에 끌려다니고 내가 아닌 타인의 행동에 따라 나의 감정이 오르락내리락 하게 된다. 무시당했다고 해서 내가 무시당할 만한 사람이 되는 건 아니다. 하지만 그 감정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나는 스스로를 더욱 작게 만들 수도 혹은 더 단단하게 성장시킬 수도 있다. 무시 앞에서의 잘못된 반응은 결국 나를 상처 입힌 사람보다도 내가 나를 더 아프게 만드는 결과를 낳는다. 그래서 중요한 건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가 아니라 무시 앞에서도 나를 잃지 않는 것이다. 당신은 지금 그 침묵에 어떤 방식으로 반응하고 있는가? 그 사람은 왜 날 무시했을까? 그 질문을 오래 붙들고 있다 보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다. 혹시 그 사람도 상처받고 있었던 건 아닐까? 우리가 무시당한다고 느낄 때 그 상대는 정말 나를 공격하고 있었을까? 아니면 자신의 감정을 처리할 여유조차 없어서 그저 침묵으로 방어하고 있었던 걸까? 사실 무시라는 감정은 항상 고의로 이루어지는 건 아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일수록 우리는 오히려 그들의 마음을 모르고 오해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친구가 내 말에 반응하지 않았을 때 나는 얘가 나를 무시하네 라고 느꼈지만 사실 그 친구는 자신의 문제로 정신이 없었을지도 모른다. 연인이 내 메시지를 읽고도 답하지 않았을 때 그건 단순한 무관심이 아니라 감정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했던 건 아닐까? 물론 이유가 있다고 해서 상처가 사라지는 건 아니다. 그렇다고 그 상처가 온전히 내 잘못이 되는 것도 아니다. 우리는 너무 자주 나에게 문제가 있어서 무시당한 것이라 오해한다. 하지만 많은 경우 무시하는 사람의 내면에도 미처 치유되지 않은 불안과 결핍이 있다. 어릴 적 감정을 표현할 수 없었던 아이는 성인이 되어서도 감정을 억누르고 침묵으로 버틴다. 관계에서 상처받은 사람일수록 먼저 거리를 두고 벽을 세운다. 그리고 그 벽 안에서 타인을 향해 무심한 얼굴을 한다. 그게 자신을 지키는 방법이라고 믿기 때문이다. 우리가 무시당했다고 느낄 때 가끔은 질문을 바꿔볼 필요가 있다. 왜 날 무시하지가 아니라 저 사람은 지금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을까? 그 질문이 나를 해치는 감정을 객관하게 만들고 상처의 고리를 끊는 시작이 될 수도 있다. 물론 모든 침묵을 이해하려 애쓸 필요는 없다.
하지만 무시 앞에서 나까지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는 때때로 상대의 내면을 바라보는 여유가 우리를 구해낼 수 있다. 그들은 당신을 무시한 게 아닐 수도 있다. 그저 자기 자신조차 감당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일지도. 지금껏 수없이 무시당하고 외면당하고 침묵 속에 버려진 듯한 순간들을 겪어왔다. 그때마다 나는 혼잣말처럼 되뇌었다. 내가 뭔데 저 사람들에게 신경이나 쓰일까? 그냥 조용히 넘어가자. 괜히 티내면 더 없어 보일 뿐이야. 이런 생각은 겸손함이 아니라 자기 소멸의 시작이다. 누군가의 반응이 나를 정의하게 놔두는 순간 나는 점점 더 조용해지고 더 작아지고 끝내는 보이지 않는 사람이 된다. 그러다 보면 어느새 존엄이라는 말이 낯설어진다. 하지만 인간은 존중받아야 할 존재가 아니라 스스로 존엄을 지켜야 할 존재다. 다른 누군가가 나를 인정해주지 않아도 내가 나를 인정하고 지켜낼 수 있어야 한다. 그건 오기가 아니다. 그건 존재로서의 기본값이다. 무시당해도 여유롭게 웃을 수 있는 사람, 반응 없는 방 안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는 사람, 아무도 들어주지 않아도 스스로의 이야기를 이어가는 사람, 이런 사람은 세상 누구보다 강하다. 왜냐하면 그는 누가 나를 봐주느냐보다 나는 나를 어떻게 바라보느냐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이다. 존엄은 소리 없이 존재한다. 억지로 외치지 않아도 누구보다 단단한 기운으로 주변을 감싼다. 그리고 그 기운은 결국 누군가의 침묵조차 흔들리게 만든다. 사람들은 단지 소리 큰 사람을 따르지 않는다. 말없이 묵직하게 자리를 지키는 사람에게서 어떤 존재의 힘을 느끼는 것이다. 당신이 아무리 무시당했다 해도 당신의 존엄은 그 침묵 안에서 더 강해질 수 있다. 그걸 지킬 수 있는 사람만이 세상 어떤 외면에도 꺾이지 않는 존재감을 갖는다. 이제 묻고 싶다. 당신은 지금 당신 자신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당신은 스스로를 존엄하게 대해주고 있는가? 무시당하는 순간에도 당신의 눈빛이 흔들리지 않기를. 사람들은 말로 인정받기를 원한다. 칭찬 한마디, 격려 한 줄, 네가 있어서 다행이야 라는 표현. 하지만 진짜 강한 사람은 말없이도 존재감을 남기는 사람이다. 어떤 사람들은 말이 많지 않다. 괜히 웃기려 하지도 않고 자신을 포장하려 들지도 않는다. 그저 묵묵히 할 일을 하고 누가 보든 말든 흔들림 없이 자리를 지킨다. 그리고 그런 사람 앞에서 우리는 자주 스스로를 돌아보게 된다. 저 사람은 왜 저렇게 단단할까? 왜 괜히 그 앞에선 말이 조심스러워질까? 존재감이란 건 목소리 크기로 생기는 게 아니다. 진짜 존재감은 말없는 무시 앞에서도 주눅들지 않는 태도에서 나온다.
무시당했다고 움츠러들지 않고 눈을 피하지도 않으며 그저 고요히 자기 자리를 지키는 힘. 나를 무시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 내 말을 흘려듣는 사람도 있고 내 존재를 가볍게 여기는 사람도 있다. 하지만 그들이 그렇게 행동할수록 내가 더 명확한 존재로 서야 한다. 침묵은 나를 지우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새기기 위한 도구가 될 수도 있다. 사람들이 말없이 지나쳐갈수록 나는 내 내면의 목소리에 더 귀 기울인다. 내가 누구인지, 어디에 서 있어야 하는지를 스스로 묻고 묵묵히 대답해가는 과정. 그게 바로 말보다 강한 존재감이다. 어떤 사람은 100번 말해도 기억되지 않지만 어떤 사람은 한마디 없이도 오래 남는다. 그리고 당신은 후자여야 한다. 무시당한 자리에서조차 당신이 당신의 존재로 이야기할 수 있다면 그 어떤 외면도 침묵도 더 이상 두렵지 않다. 말없이 무시당한 그 자리에서 당신은 말보다 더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다. 어느 날 문득 나는 아무도 없는 방 안에서 혼잣말을 했다. 괜찮아. 넌 잘하고 있어. 누가 들어주는 것도 아닌데 그 말이 이상하게 위로가 되었다. 사람은 타인의 반응에 너무 익숙해진다. 누가 웃어줘야 안심하고 누가 끄덕여야 내 말에 의미가 있다고 느낀다. 하지만 그 기준을 타인에게만 맡겨놓으면 우리는 늘 흔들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는 결국 배워야 한다. 침묵 속에서도 나를 지키는 법을. 아침에 일어나 거울을 볼 때 흔들리는 눈빛을 외면하지 않고 오늘도 수고하자고 말해주는 나, 누군가 날 지나쳐도 내가 무의미한 사람이라고 쉽게 결론 내리지 않는 나, 혼자 밥을 먹어도 스스로를 초라하게 여기지 않는 나, 그런 내가 되기 위해선 매일 조금씩 마음의 체력을 길러야 한다. 감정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흔들리는 감정 속에서 중심을 다시 잡는 힘. 그리고 그 힘은 거창한 데서 오는 게 아니다. 한 장의 일기, 나를 아껴주는 한 명의 친구, 혹은 따뜻한 음악 한 곡에서 시작되기도 한다. 무시당한 기억이 떠오를 때마다 그 자리에 스스로를 다독이는 말 한마디를 더하는 것. 그렇게 우리는 조금씩 나를 지키는 힘을 배워간다. 세상이 나를 조용히 밀어낼 때 나는 나를 더 강하게 끌어안아야 한다. 왜냐하면 결국 나와 끝까지 함께할 사람은 나 자신뿐이니까. 침묵 속에서도 자기 자신을 놓지 않는 사람은 언젠가 모든 침묵을 잠재우는 목소리를 갖게 된다. 그 목소리는 바로 당신 안에 있다. 72세의 한 노인이 말했다. 내가 젊었을 땐 매일 무시당했지. 말을 꺼내도 웃는 사람 없고 내 의견은 항상 뒷전이었어. 그때는 내가 진짜 아무것도 아닌 줄 알았다. 하지만 그는 지금 작은 동네 도서관에서 아이들에게 글을 가르치고 있다. 매일 아이들이 그의 눈을 바라보고 그가 들려주는 이야기에 귀를 기울인다. 무시당했던 그 시절이 없었다면 지금의 나는 없었을 거야. 그가 말끝에 덧붙인 이 한마디는 침묵에 주저앉아 있던 내 마음을 쿡 찔렀다. 사람들은 무시당한 경험을 숨기고 싶어 한다. 창피하고 나약해 보일까 두려워서. 하지만 진짜 강한 사람은 그 무시를 버티고 이겨낸 사람이다. 오히려 조용히 무시당했던 시간이 그 사람을 더 깊고 단단하게 만든다. 어떤 이는 직장에서 3년 내내 제안이 묵살당했다. 하지만 그 아이디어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그 기획이 회사를 살리는 프로젝트가 되었다. 그 사람은 회의 때 단 한마디도 인정받지 못했던 사람이었다. 하지만 결국 성과가 존재를 증명해냈다. 또 어떤 여성은 가정에서도 사회에서도 늘 조용히 있으라는 말을 듣고 자랐다. 하지만 지금은 심리상담사가 되어 자신처럼 조용히 무시당했던 사람들을 끌어안고 있다. 이들은 말한다. 무시당한 과거는 나의 흠이 아니라 내가 깨어나는 시간이었다고. 말없이 무시당하는 순간은 사람의 자존을 바닥으로 끌고 간다. 하지만 그 바닥을 치고 다시 올라온 사람은 더 이상 누구의 외면에도 흔들리지 않는다. 당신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 지금 당장은 작아 보여도 그 침묵의 기억은 언젠가 당신의 발판이 된다. 세상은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끝까지 자신을 지킨 사람들에게는 결국 들어야 할 소리가 찾아온다. 그 소리는 이렇게 말할 것이다. 지금까지 잘 버텼다고. 이제는 당신이 말할 차례라고. 우리는 살아가며 수없이 많은 침묵을 마주한다. 말없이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 대답 없는 메시지, 비어있는 시선, 의도적으로 던져진 외면. 그런 순간마다 우리는 흔들린다. 내가 쓸모없는 사람인가? 내 존재는 왜 이렇게 가볍게 다뤄질까? 그리고 때로는 그렇게 생각한다. 세상이 나를 버린 게 아닐까? 하지만 이제는 말하고 싶다. 무시당하는 순간은 나를 시험하는 순간이다. 타인의 눈빛이 아닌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지가 드러나는 진실의 시간. 그 침묵 앞에서 우리는 두 가지 선택을 할 수 있다. 하나는 스스로를 의심하고 작아지는 길, 그리고 다른 하나는 그 침묵을 딛고 일어서는 길. 누군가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내가 내 가치를 알아볼 수 있다면 그 순간부터 나는 더 이상 무시당하는 존재가 아니다. 말이 없다고 존재가 없는 것은 아니고 외면당했다고 진실이 바뀌는 것도 아니다. 당신의 존재는 누구의 반응에 의존하지 않아도 충분히 의미 있고 이미 충분히 단단하다. 오늘도 어딘가에서 말없이 무시당한 채 하루를 견디는 당신에게 이 말을 전하고 싶다. 당신은 투명하지 않다. 당신은 잊힌 존재가 아니다. 당신은 지금도 누군가의 세계를 지탱하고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언젠가 그 침묵을 넘어선 자리에서 당신은 비로소 이렇게 말하게 될 것이다. 나는 그때 무시당했지만 나를 버리지 않았다. 그래서 지금의 내가 있다. 이 영상이 당신의 그 말없는 순간에 작은 빛 하나가 되길 바란다.